오늘은 여기 아카데미에 왔어요. <laughs> 어, 제가 브이로그를 잘 요즘 안 찍었다가 오랜만에 찍는데 여기 안녕하세요. 저의 싸순 파트너 선생님이에요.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 조상님이시거든요. 회사 조상님. 그러면 화석, <laughs> 화석이세요. 화석. 화석 조상님. 준오에서 화석을 담당하고 계시는 <laughs> 저와 함께 임자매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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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임자매. 중간 이름만 바뀌어져 있는 <laughs> 선영 부원장님. 뭐하고 계시죠?
세팅 말고 있어요. 세팅 안 말면 혼나거든요.
네. 저는 그냥 디지털 기계로 조져왔어요. <laughs> 왕 섹션 말아가지고. 오늘 저희가, 저희도 화석인데 저희보다 더 화석 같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죠? 저희는 약간 라떼충인데 요즘 애들이 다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나, 나.
어, 라떼는 말이야를 라떼충이라고 하는데 어, 라떼충의 선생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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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laughs> 선생님한테 저희가 지금 이제 수업을 받는데 지난주가 첫 수업이었어요.
선생님의 선생님.
선생님 앞에서 제가 좀 장난을 쳤다가 시끄럽다고 주댕이로 수업한다고 혼나가지고 오늘은 좀 조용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분위기를 살짝 몰카처럼 찍어보면서 가만히 있으면 선생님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laughs> 선생님 오기 전에 먼저 찍어놓고 몰래, 그죠?
내가 아주 솔직히 말해서 미용인 입장에서 세팅펌이라든지 이런 거는 완전 반복 포인트에서 꼬리에서 삼분의 일 정도 돌아가는 데까지 프론트라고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아, 교육이 끝났어요. 오늘 교육은 어땠나요? 눈이 좀 풀리셨네요.
오늘 교육이요.
열강이었나봐요. 네.
세 시간 동안 업스타일을 했는데요. 선생님한테 탈탈탈탈 털렸어.
아까 방금 뭐였지? 브이로그도 마무리 안 하고 맞죠?
맞아, 맞아.
끝날 뻔했잖아요.
약간, 약간 다이어리 같은 것도 조금씩 사고, 처음에 막 스티커 엄청 많이 산 다음에,
맞아. 스티커까지 사?
어, 그리고 다 사.
<laughs>
펜 종류별로 사고,
맞아, 맞아. 뿌염하셨나봐요?
후야 말고 전체 한번 봤어요.
어, 괜찮은데? 웬일로 이번에는 때를 거르지 않고.
이번에는 뭐였냐면은, 그, 컬러 교육이 있었거든, 아침에. 그래서 모델했어, 아침에 컬러.
아,
예뻐지누예요? 인사하세요, 하호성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전에 할로윈 편에 나왔던 우리 뭐죠?
쪼, 쪼커입니다.
조커 아니고 삐에로 아저씨. <laughs> 우린 지금 어디 가시고 계시죠?
아, 쪼커였습니다. 준오아카데미 강사 송별회, 송년회 하러 갑니다.
송별회인가요?
<laughs> 어.
<laughs> 송별회 맞아요?
송별회도 하고 송년회도 하고 이제 연말이니까 예,
아, 송별회도 하고, 아, 송년회도. 근데 지금 늦었어요, 저희는. 왜 늦었죠?
제가 커트를 했습니다.
아, 호성 오빠가 늦게 끝나가지고. 오늘 왜, 오늘은 브이로그 각이에요.
이거는 저희 준오아카데미 강사들의 이런 행사가 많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브이로그 해야죠.
어. 처음이에요. <laughs> 해줘야지.
이런 거는.
또 이거 기념식을 해줘야 우리 회사가 요 정도 클래스다.
음, 음, 그럼, 음.
어, 알려줘야지.
또 많은 분 또 이제 준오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또 이걸 보고 아, 아카데미 할만하구나 하고 또 아카데미 또 강사 신청이 또 본물 터지듯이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아, 우리 호성 오빠 얼굴 잘 안 보이니까.
어. 아, 저 얼굴은 이렇게 아, 잘 가려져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내세울, 내세울 얼굴이 아니라 제 얼굴은.
응? <laughs> 얼굴이 너무 조망만 해가지고.
음.
이제 에비뉴에 주차해가지고 우리 환희 만났어요. 사람들이 환희 안 나온다고.
저는, 전 잘 지내요.
<laughs> 잘 지내죠? 왜 이렇게 추워요, 오늘?
아, 오늘 너무 춥다. 저는 제가 안 나와서 언니 거 브이로그를 안 봐요.
<laughs> 브이로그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눈물이 나오고 있어.
알아서 챙겨가시고요.
어딨어, 번호는?
십구 번 선생님, 십구 번 선생님, 십구 번
왜? 어? 번호 없어? 여기 지금 다 파티 분위기인데 우리는 <laughs> 늦게 와서 추천 번호가 없네.
오십 번.
환희야, 어떻게 생각해?
네.
어, 답이었어.
네, 아, 이게 이 볼게요.
<laughs> 언박싱 해볼까요? 언박싱? 우리
사십일 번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린 어차피 저거 없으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오, 뭐야. 맞네. 와.
사실은 대본에 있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럴 것 같아서 그렇게 했었는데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동영상이에요.
응. 어떻게 하면 좋으냐?
<laughs>
어떻게 하면 좋으냐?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